에스이씨 대 리플랩스, 브래드 갈링하우스 및 크리스 라슨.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일 일 기준 필란 변호사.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오 일 에스이씨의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팔 일 서한 동의서에 대한 리플의 대응. 특권 자료에 관한 발견 회의를 위해 봉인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칠 일 에스이씨가 리플의 적법한 절차와 공정한 고지 부족에 대한 리플의 반대 의견에 대한 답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칠 일 에스이씨의 통합서신 동의는 파업 동의에 대한 리플의 반대와 법률적 메모 봉인 동의에 대한 리플의 반대 속에 포함된 비공개 에스이씨 서신을 봉인하는 것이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팔 일 에스이씨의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팔 일의 서한 동의서에 대한 리플의 답변서를 봉인하여 특권 자료에 관한 발견 회의를 신청함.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사 일 브래드 갈링하우스와 크리스 라슨이 에스이씨 반대 의견의 해임 건의안의 제출에 대한 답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 일 리플 연구소의 파업 동의안에 대한 에스이씨의 비공인 에스이씨 서신, 서신에 대한 리플의 대응. 우리는 여전히 다음의 사항에 대한 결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개입 동의서에 대해 구두 논쟁이 있을 것인지 여부, 개입하려는 움직임 자체, 리플이 엑스알피의 판매 또는 제한이 유가증권인지 여부에 대해 리플이 받은 법률 자문 관련 문서를 넘겨달라는 에스이씨의 리플 강요.
버거엉아의 코인잡담.